그러니까 라인전 빡세 보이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니야, 존나 모르가나 크다.
야, 뭐야, 올라갔어. 아칼리.
오케이.
아, 또 안 땄냐? 아, 씨발.
아, 이거 못 피했다. 아, 까비.
그럼 뭐, 근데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었다.
아칼리 들어갔다.
top 조심해야겠다, 그럼.
아, 아칼리 킬 주지 말지.
어쩔 수 없어요.
합류 차이.
와, 쌍버프, shit the fuck.
야, 존나 나대네. 어, 나이스. 좋았다. 적절하게 끊었다.
미드 가서 근데 각이 안 나오는데.
막 나오긴 해. 나 중력포라.
아, 미드요.
보여줄게. 가자.
네.
아, 뭐야, 아칼리, 아칼리. 아, 맞다.
야, 즐겨 해놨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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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다 잡아줘. 이 새끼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이야. 둘 다 노플. 잡고? 아하, 좋아요. 어, 근데 죽냐? 아, 살았고, 나이스.
아니, 씨발. 와드였네.
대포 먹어버려, 그냥, 너. 오케이. 아, 뽀비 너무 잘 컸고. 좋고요.
아, 레드 아파, 경서봐. 아, 너무 아파, 레드.
그의 찡찡이 시작됐다. <laughs>
<laughs> 아, 그래, CSI 앞서.
그냥 안 감.
와, 씨, 둘 다 노플이야.
야, 이 정도는 선방하고 있다. CSI도 앞서고.
아, 개빡세다, 근데, bottom 이거. 아, 내가 잘못 생각했어. 정화 들었어야 했는데. 아! 와, 피가 막 다 안 주냐? 어떻게 개무지 안. <laughs> 개무지 안 봐?
<laughs>
개무지 안 봐?
킹물지.
영훈아.
푸시 좀.
미니맵 잘,
Bottom push 좀. 최대한 푸시 좀.
안 되는데? 어, 야, 이거 오히려 각인데?
까비. 맞았으면 좆될 뻔. 야, 예, 예. 튀어, 튀어, 튀어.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오, 튀어, 튀어, 튀어.
이거?
아, 야, 좆됐다. 오호.
저만 잡으면은 죽을 듯, 저도.
아, 라인, 씨.
나 이거 먹어야겠는데요?
아, 왜 그래.
대포까지만 먹어야겠.
남겨줘.
그만 먹고 갑시다, 이제.
괴물지가 그거 만약에 다 먹었으면 떠내 쳤다. <laughs>
아, 저거 근데 관리를 못해요. 앞에서 맞아줘야 돼.
백핑 백핑 오지게 날렸다, 진짜.
올 때까지.
야, 쟤 6렙이다.
아, 여기 와드였네.
뻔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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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대신. 좆됐어. 맞아줘, 대신. 터져라, 터져라, 너한테.
바위처럼 단단하게.
됐다.
벌레 컷.
좀.
벌레 컷.
명품 룰루야. 맞아줘 하니까 바로 맞아주네.
성진입니다.
아, 나이스타.
나이스.
예. 동안 잘 먹고 있어, 라인. 진짜 살짝 빡칠 뻔했다.
어? top에 이거 다 깨져가지고 풀 필요가 없네. 나이스.
오호. 좋고요.
뺍시다, 그냥.
아, 뭐야.
공으로 튀어. 아칼리 가관이다.
대포. 아, 까비. 이 빨피, 씨발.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칼리 개빨피인데. 아쉽다.
영화 들어가 볼까?
또.
우리 클레드도 왔는데?
여기다 써봐요, 핑와.
어, 뭐야, 이게.
빨리, 빨리. 아, 나 죽었다.
데비.
아, 이거 나 살았어야 전령 까는데.
아니야, 안 써도 돼.
어, 미드, 미드.
이제 죽었다.
아, 진짜. 이것까지 왔냐?
뭐야, 이 새끼 궁 썼구나, 이 씨발.
오케이, 개꿀.
와. 잘 튀어.
이거 까서 먹읍시다.
어우, 첼 좋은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시원시원하네, 우리 말파.
박수쳐. 저희처럼 단단하게.
들어가고, 말파. 야, 이거 오히려 안 좋은데? 너무 안 좋아졌는데? 어떡하지? 안 돼! 오, 나이스! 타긴 탔는데? 오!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야, 이걸! 와, 뭐야. 와, 레전드 찍었다, 진짜.
이, 살려준 게 됐나?
또. 세포, 세포, 세포.
아, 짱놈 새끼야.
오, 야, 좋겠다, 나.
어, 근데 없는데.
아, 씨발, 아칼리 저거 안 보여가지고.
이거 대리 안 좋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야, 아, 우리 클레트 사냐? 아! 아, 뽀삐가 좋았네.
아, 이거.
아, 말파가 하는 게 없어.
이걸 내 탓하네?
약간 하는 게 없다.
<laughs>
얼탱이가 없다.
5인구 한번 박아주나? 그럼?
아닌가? 전령 풀어버릴까, 그냥?
저거, 피해 풀기 좀 아까운데.
아. 아, 야, 아, 씨발, 진짜.
맞아버리겠다.
아, 미치겠다, 애쉬궁. 내가 트롤이네. 아, 애쉬궁 자꾸 거슬리네, 저거.
사이드에 푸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미드에 풀어봤자,
그래야겠다. 아.
후보에 풀면 좀 아쉬운데.
아, 나 그냥 룰루 뒤에 있어야겠다.
오거든요?
있나? 아, 까비.
안 되겠다.
어. 다시 원점인데, 게임 이러면.
어, 아니, 우리 말파는 왜 거기 있는 거야? <laughs>
아, 모르가나 개 짜증난다.
아, 나 이거 무조건 정화 들었어야겠어.
거기 가만히 있어요.
진짜. 오우, 무서워.
어?
어, 땀 났어?
아니,
힐 빠졌어.
아, 나 못 가.
힐 빠짐.
아, 나 못 가.
이거 저도 죽는데, 원딜은 그냥 앞에 있으면 안 되겠는데.
어, 이거 그냥 죽어, 나.
아, 이거 타워,
어, 야, 이거 살짝 조심. 아, 여기다 립은 없다.
어? 이거 안 좋은데? 야, 이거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가면은 상대방이 막 들어와가지고
빼자, 빼자. 아, 절단검이라 한번 노려보려고 했.
막아주는 거밖에 할 수가 없다. 어?
어? 버스는 못 갈 것 같아. 채워야겠다.
어, 씨발, 이거 왜 이렇게 죽어, 진짜? 아, 이거 바로 먹는 게.
아, 돈 너무 많아.
우리 원딜 살아있으니까. 바로 먹죠.
돈 좀 많은데? 그냥 가지. 어, 안 돼!
설마 뺏기겠어?
파랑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안 돼! 이걸 죽네. 까비. 아, 나 일단 퀵실 나왔어. 다음, 자리를 먼저 잡혀가지고 좀 안 좋은데?
해야 될 것 같은데, 돈 많은데.
용 줄까, 그냥? 어차피 1용 정도는 상관없는데? 클레드 온다는데?
아, 우리 말파 있어서 근데 밀어내긴 가능해요. 말파 그냥 대가리 들이밀면 상대 빼야 되거든요. 이거,
야, 근데, 뭐야, 무기 별로 안 좋아.
오케이.
피해 좀 봐줘.
다 빨핀데, 아.
나 묶어놨거든? 모르가나. 나이스.
토르야?
예?
경섭이 토르인데? <laughs> 망치 던지는데?
으아, 도와줘!
<laughs>
튀어, 튀어! 나이스.
아, 경섭이 수학 같구나. 존나 세네, 망치 던지는 거. 어, 토르 망치인데.
야, 3코어 떴다. 개세다. 원딜 템이 좀 비싸. 딴 거에 비해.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지? 가구에? 3,300원이나 하지, 무슨?
야, 우리 클레드 쪽 봐줘야 될 듯.
여기 있어요.
싸우지 마. 나 탑 밀게. 싸우지 마.
끝났는데.
아, 그래?
오케이. 미드 밀게요, 그러면. 라인 가져옴.
오케이. 천천히.
나 거대해졌어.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
나 잘 봐줘.
빨간 팀의 포탑이
아칼리 아직 있다? 너한테 퍼졌는데. 아, 존나 나대네, 이 새끼. 이거 좀.
나는 원딜 지켜주고 있어.
아, 괜찮아. 나 이거 치유검이야. 치유검 존나 사기야.
나 애쉬 보러 갈게.
아, 낚였지, 이 새끼야. 널 위해서 이 새끼야. 퀵슬 들었다, 이 새끼야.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오, 오.
빨간 팀의 억제기가
뭐해, 이 룰루 새끼야. 카서스한테 맞잖아.
파괴되었습니다.
너 뭐 했는데, 쟤?
아, 이 새끼 가만히 서 있어갖고 카서스한테 맞았어.
이거 저 피가 아예 없어가지고 뭐 하기 힘든데?
야, 존나 센데.
다 한 대예요.
맞아라! 아, 까비.
빼자. 빼자.
잘 가라, 빠이빠이야.
원래 한 번쯤 이런 건 해줘야 돼.
자, 하지마.
알았어. 야, 말파 밀면서 와. 미드 밀게. 하고 있어.
아, 이거 배명해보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네. 뒷공문이 빼는 거 보니까. 기분.
야, 이 새끼 연막 빠졌다, 아칼리. 아,
아, 이게 안 박혀? 아, 이게 안 박히네.
이게 속박이 묻네.
bottom 오세요.
지금 존나 세.
애쉬 잘 가.
죽여버려! 아!
잘 잡았네.
야, 리븐, 리븐, 리븐. 세 명이 잡아, 빨리.
사랑해! 예, 나이스.
빨리 마무리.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카서스 3라인 파밍에서 지금 못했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카서스 레벨이 좀 높네.
7렙이야.
뭐야, 우리 뽀삐는 왜 18렙이야?
알베, 찬우, 야, 쟤 상대팀에 찬우랑 영일 다 했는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제 카드.